새벽 두 시를 넘긴 늦은 시각 최진실의 집 앞에서 울고 있는 한 남성이 있었는데 이는 최진실을 사랑한다며 청혼에 나선 이준호였고 당시 울고 있던 이준호를 목격한 한 주민은 술 취한 남자가 울면서 뭔가 애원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들어보니까 자기가 이준호라는 거예요. 라며 분노한 최진실 어머니가 이준호를 쫓아냈다고 전했다. 이후 한 매체를 통해 당시 심경을 전하게 된 이준호는 오래 좋아했습니다. 변진섭 씨와 사귄다는 얘기를 듣고 시도를 못했어요. 그러다 아는 형이 진실 씨와 자리를 만들어 주기로 했는데 약속 장소에서 종일 기다렸지만 진실 씨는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라며 입술을 깨물었다. 이후 대범해진 이준호는 매일 전화를 걸어 최진실에게 매달리기 시작했는데 최진실로부터 번번이 돌아오는 대답은 시간이 없다였고 그러다가 술에 취해 이성을 잃은 이준호가 최진실의 집을 찾아 소란을 피운 것이었다. 한편 당시 최진실은 해당 사건이 기사화되지 말기를 바랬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 최진실은 괜히 만나서 상처만 줄 것 같아 이리저리 피했어요. 솔직히 끌리지도 않았고요. 마음에 와닿지 않는 사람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라며 실의에 빠진 이준호를 걱정했다.